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 11장 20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니엘 11장 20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그 왕위를 이을 자가 압제자를 그 나라의 아름다운 곳으로 두루 다니게 할 것이나 그는 분노함이나 싸움이 없이 몇 날이 못되어 망할 것이요 또 그의 왕위를 이을 자는 한 비천한 사람이라 나라의 영광을 그에게 주지 아니할 것이나 그가 평안한 때를 타서 속임수로 그 나라를 얻을 것이며 넘치는 물 같은 군대가 그에게 넘침으로 말미암아 패할 것이요 동맹한 왕도 그렇게 될 것이며 그는 거짓을 행하여 올라올 것이요 소수의 백성을 가지고 세력을 얻을 것이며 그가 평안한 때에 그 지방의 가장 기름진 곳에 들어와서 그의 조상들과 조상들의 조상이 행하지 못하던 것을 행할 것이요 그는 노략하고 탈취한 재물을 무리에게 흩어주며 계략을 세워 얼마 동안 산성들을 칠 것인데 때가 이르기까지 그리하리라. 떨치며 용기를 다하여 큰 군대를 거느리고 남방왕을 칠 것이요 남방왕도 심히 크고 강한 군대를 거느리고 맞아 싸울 것이나 능히 당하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계략을 세워 그를 침이니라. 그의 음식을 먹는 자들이 그를 멸하리니 그의 군대가 흩어질 것이요 많은 사람이 엎드러져 죽으리라. 이루어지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북방왕은 많은 재물을 가지고 본국으로 돌아가리니 그는 마음으로 거룩한 언약을 거스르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본토로 돌아갈 것이며 이번이 그 전만 못하리니 이는 깃딤의 배들이 이르러 그를 칠 것이마 그가 낙심하고 돌아가면서 맺은 거룩한 언약에 분노하였고 자기 땅에 돌아가서는 맺은 거룩한 언약을 배반하는 자들을 살필 것이며 군대는 그의 편에서 서서 성소 곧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울 것이며 그가 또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는 자를 속임수로 타락시킬 것이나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백성 중에 지혜로운 자들이 많은 사람을 가르칠 것이나 그들이 칼날과 불꽃과 사로잡힘과 약탈을 당하여 여러 날 동안 몰락하리라. 그들이 몰락할 때에 도움을 조금 얻을 것이나 많은 사람들이 속임수로 그들과 결합할 것이며 희게 되어 마지막 때까지 이르게 하리니 이는 아직 정한 기한이 남았음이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믿음의 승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계속 어제에 이어서 다니엘 11장에는 이제 다니엘이 본 환상 중에서 남방왕과 북방왕 그리고 가까이에 있는 모든 역사들까지 이전에 7장 이후로부터는 크게 사자가 나오고 곰이 나오고 표범이 나오고 이렇게 큼지막하게 한 나라 한 나라 한 나라가 있었다면 이제는 이 페르시아 이후에 나라로 갈라진 남방왕과 북방왕 중에서 그들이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를 아주 세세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세세한 것이요, 정말 어떤 왕이 일어나고 그 왕이 어떻게 행하고 어떻게 살고 어떻게 죽고 이런 것까지도요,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다 보여주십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역사만 하나님께서 주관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모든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이스라엘 민족 이외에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까지 누가 왕이 되고 또 누가 어떠한 일을 하고 이러한 모든 일들까지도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의 마음속에 기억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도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사는 우리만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권세가요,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도요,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붙잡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이들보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더 사랑하시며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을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요, 악한 자들도 세상의 사람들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한 계획과 또 구원의 뜻을 가지고 계세요. 고레스를 세우셔서 이스라엘을 형통하게 하시는 것처럼 또 그들을 돌려보내시는 것처럼 세상 사람들을 통하여서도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바라볼 때요, 늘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한 계획이 있음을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우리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을 지나면서 안나를 생각했잖아요. 예수님을 만나고 가서 증거했던 안나를 바라보면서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 세상을 향하여서 늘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도를 잠깐 볼까요? 일단 어저께 우리가 지도를 못 봤는데 남방왕, 북방왕이 어느 정도인지는 그냥 보고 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지도가 이제 알렉산더 이후에 네 왕이 일어난 것이 바로 저 지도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프톨레마이오스라고 표시된 왼쪽 아래에 있는 그 지도가 남방왕이고요. 그리고 가운데 넓게 여러분 보실 때 저걸 살구색이라고 하나요? 살색이라고 하나요? 셀루코우스라고 되어 있는 가운데 큰 데가요, 바로 북방왕입니다. 근데 남방왕과 북방왕이 싸우는 것은 땅을 조금이라도 더 넓게 하려고 하는 것이고, 저들이 차지하고 싶었던 것은요, 바로 이스라엘이 속해 있던 팔레스타인 지역이었어요. 왜냐하면 팔레스타인 지역이 지금 보는 것처럼 프톨레마이오스와 셀루코우스가 함께 붙어 있는 유일한 접경 지역이기도 하면서 그쪽을 통하여서 북쪽으로도 갈 수 있고요, 바다로도 나갈 수 있고, 또 여러 서쪽으로 더 많은 곳을 점령하기 위해서 갈 수 있는 프톨레마이오스의 경우에는 그 중요한 길목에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땅 팔레스타인 지역을 저들이 차지하려고 그렇게 주구장창 싸웠던 것입니다. 자, 그 남방왕과 북방왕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보고 오늘 간략하게 좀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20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 왕위를 이을 자가 압제자를 그 나라의 아름다운 곳으로 두루 다니게 할 것이나 그는 분노함이나 싸움이 없어 몇 날이 못되어 망할 것이요. 지금 어제 본 말씀 중에서 안티오쿠스 3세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그 3세 다음에 된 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왕좌를 이은 사람이요, 얼마 되지 못하고 왕위에서 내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21절에 보면은 다시 한번 새로운 왕이 세워지는데, 이때의 왕이 아주 악하기로 유명한 안티오쿠스 4세라는 왕이 있습니다. 근데 안티오쿠스 4세라는 왕은요, 왕이 될 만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정말 순수혈통의 왕족이 아니라 왕족의 친척의 조카 정도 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주 약삭빠른 사람이에요.
그래서 21절 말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그 왕위를 이을 자는 한 비천한 사람이니라. 왕이 될 사람이 아니었는데 나라의 영광을 그에게 주지 아니할 것이나 아무도 그에게 왕위를 주려고 하지 않았지만 그가 평안한 때를 타서 속임수로 나라를 얻을 것이라. 그리고 권모술수에 능하니까요, 속임수로 나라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군대를 불러서 또 그의 세력을 확장시켰고 또 그와 동맹을 맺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23절, 22절 마지막부터인데요. 동맹한 왕도 그렇게 될 것이요. 지금 그 북방왕과 함께 동맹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길 것이고요. 23절에 그와 약조한 후에 그는 거짓을 행하여 올라갈 것이요. 계속해서 약조하고 거짓말로 지금 계속해서 승진한다는 거예요. 세력을 얻고. 그리고 나서요, 24절 말씀 가운데 보면 그가 평안한 때에 그 지방의 가장 기름진 곳에 들어와서 그의 조상들과 조상들의 조상들이 행하지 못하던 것을 행할 것이요. 그는 노략하고 탈취한 재물을 무리에게 흩어주며 계략을 세워 얼마 동안 산성들을 칠 것인데 때가 이르기까지 그리하리라. 물건들을 가지고 사람들을 사는 거죠. 돈으로 사람들을 사가지고요, 계략을 세워서 주변에 있는 모든 성읍들을 치기 시작합니다. 돈을 잘 쓸 줄 알았고 또 머리가 비상하게 돌아가고 또 거짓이 난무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이제 25절 말씀 가운데 보면 힘을 떨치고 용기를 다해서 큰 군대를 거느리고 남방왕을 칠 것이요. 지금 북쪽에 있는 나쁜 왕이 있다 그랬잖아요. 이 사람이 군대를 데리고 남방왕을 칩니다. 남방왕도요, 그때 힘이 엄청 셌어요. 강한 군대를 가지고 서로 맞서 싸운 것이나 25절 말씀에 능히 당하지 못하리니 그랬잖아요. 이는 그들이 계략을 세워 그를 침이니라. 북방왕이요, 계략을 세웠어요. 근데 계략이 뭐였냐면 26절, 그의 음식을 먹는 자들이 그를 멸하리니. 지금 북방과 남방왕이 싸우는데요, 이 남방왕의 부하들이, 그의 음식을 먹는 자들은 그의 부하거든요. 이 부하들이 남방왕을 치는 거예요. 이게 북방왕의 계략이었어요. 그러니까는 북방왕이 작전을 짜서 여기 남방왕의 부하들을 포섭해서요, 부하들에게 배신을 당해서 죽게 만드는 거예요.
북방왕이 그런 계획을 세워가지고요, 많은 사람 앞에서 죽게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왕위를 이어받은 사람이 계속해서 여기를 싸우니까요, 두 왕이 27절 한 밥상에 앉았을 때에 서로 이제 협상하자 이러는 거예요. 협상하자. 그런데 뭐라고 하냐면요, 한 밥상에 앉았을 때에 거짓말을 할 것이라. 거짓말을 한다. 거짓 협상 카드를 가지고 테이블에 나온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오늘 이 남방왕과 북방왕의 이야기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이 북방왕의 모습이요, 세상이 우리에게 행하고 있는 모습과 똑같다라는 것을 알게 합니다. 거짓말로, 거짓으로, 권모술수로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올라가고요, 힘을 모읍니다. 약속을 해도요, 지키지 않아요. 그리고 계속해서 사람들을 끌어모아서 돈으로 사람들을 사고 뒤로 사람들을 빼돌려서 다시 한번 자기의 주인들을 공격하게 만드는 그런 배신의 삶을 살아갑니다. 이것이 세상이라는 거예요. 그럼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의 삶에 오늘 이 세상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진정 가야 될 그러한 길을 마음속으로 다시 한번 찾기를 원합니다. 제가 직장에 또 아니면 기업에 또 사업에 같이 심방을 가서 말씀을 전할 때마다 늘 같이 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기업은, 그리스도인의 기업은 정직과 신뢰가 무기가 되게 하시고 세상 사람들에게 정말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그것 하나로 많은 사람들에게 믿음을 줄 수 있는 기업이 되게 하옵소서. 이것이 제 마음속에 늘 성도님들의 사업장에 갈 때마다 하는 기도의 제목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무기는요, 세상은 거짓도 가지고 오고 돈도 가지고 오고 그들이 모략을 가지고 와서 앞서 나가려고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세상의 것이 아닌 믿음의 무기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 세상 살아갈 때 그리스도인 그러면요, 정직이 무기가 되고 신뢰함이 무기가 되고 성실함이 무기가 돼서 그렇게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요, 성적인 타락을 했습니다. 로마의 타락과 몰락이 여러분 그 성적인 문란함에서부터 시작됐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근데 로마의 많은 귀족들이요, 자기들은 그렇게 살지언정 자기들의 아들의 신부감을 구할 때는요, 그리스도인을 골랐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들은 문란하지 않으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음란하지 않고 타락하지 않았으니까요. 자기들은 그렇게 살지언정 자기들의 아들의 신부감을 구할 때는요, 다른 것 보지 않고 예수님 믿는 사람이면 오케이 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신앙의 사람이 우리가 예수 믿는다라는 것 하나만으로 세상 가운데 그러한 인정을 받고 그러한 평가를 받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세상을 바라보면요, 이 세상 속에서 정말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것들을 생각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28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북방왕이 많은 재물을 가지고 본국으로 돌아가리니 그는 마음으로 거룩한 언약을 거스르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본토로 돌아갈 것이며. 이제 북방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기한이 찰 때까지요, 지금 북방왕과 남방왕은 계속 싸울 거예요. 그리고 30절 말씀에 이제 이는 깃딤의 배들이 이르러, 이 깃딤 지역이라는 것은 로마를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이제 페르시아가 헬라에게, 알렉산더에게 넘어가고 알렉산더 이후에 네 왕이 나타나면서 헬라 다음에 로마잖아요. 이제 점점 로마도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로마와 이집트와 같이 이제 이 네 왕조의 시대를 다 마무리하고 나면요, 다시 로마의 시대로 넘어갈 겁니다. 이 정한 때가 있는데 이 정한 때에 모두가 고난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지만 32절부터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말씀입니다. 그가 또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는 자를 속임수로 타락시킬 것이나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용맹을 떨치리라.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요, 강하고 용맹을 떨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5절 말씀, 또 그들 중 지혜로운 자 몇 사람이 몰락하여 무리 중에서 연단을 받아 정결하게 되며 희게 되어 마지막 때까지 이르게 하리니 이는 아직 정한 기한이 남았음이라. 이 긴 역사 가운데 사실은 내일 말씀까지 다니엘 11장이에요. 그리고 12장에서 마무리되는데 이 11장과 12장은 이 세세한 역사 속으로 들어가서 우리에게는 어떻게 보면 이 역사적 사실이 함께 공부하고 나누기에 조금 부담되고 이 머릿속으로 잘 이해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세세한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모든 역사를 하나하나 일일이 주관하신다는 그 사실과 세상을 바라보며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어떻게 나가야 될 것을 바라보는 그 사실과 함께 오늘 이 32절과 35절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알게 하신 것은 이 때가 지나면 오직 자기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백성이 강하여지리라. 때가 지나면요, 최후 승리를 얻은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35절, 이제 연단을 받아 정결하게 되고 희게 되어 마지막 때까지 이르리니. 지금 이 모든 어려운 때를요, 성경은 35절에 딱 한 단어로 정리했습니다. 연단. 연단이라는 거예요. 연단. 고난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연단을 하시는 시간입니다. 시련은요, 우리를 정결케 하시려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금을 자꾸 불에 넣어서 뜨겁게 하고 망치로 쳐서 불순물을 제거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도가니로 풀무로 은과 금을 재련하는 것처럼 믿음의 성도들을 마지막 때에 환난과 고난이라는 불로 우리를 연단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고난이 있으면요, 도리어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를 연단하시는구나. 쉽지는 않겠죠. 우리가 고난 가운데 감사할 수 있는 신앙이요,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진정 하나님의 역사를 아는 사람은요, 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와 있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또 영상을 통하여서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로 고난은 하나님의 역사구나, 이 고난 가운데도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구원하심이 있구나라는 것을 생각하며 이 고난 중에도 우리가 감사를 잃지 않고 최후 승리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남방왕과 북방왕의 모습들을 봅니다. 세상은 속임수로 속이고 권모술수로 모략으로 그렇게 이기고 승리하고 나아가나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은혜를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세상 모든 것이 주님의 손에 있음을 믿습니다. 온전히 우리의 삶이 주께 달려 있사오니 세상 권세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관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승리, 최후의 승리는 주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절대로 우리를 해하지 못하고 세상이 절대로 우리를 이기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 최후 승리 바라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모두 되게 도와주시고 이 고난과 또 시련의 때가 우리를 정결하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연단의 때임을 믿사오니 더욱더 고난 중에 감사하며 이 고난을 믿음으로 이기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모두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모든 마음과 심령들 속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우리의 생업과 가정 또 자녀들이 다니는 모든 학교, 육신 가운데 연약하여 주의 도우심을 구하는 모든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추워지는 날씨 속에 있습니다. 모든 은성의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비대면 예배가 진행됩니다. 하나님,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모든 곳마다 주의 은혜가 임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텐데요. 먼저 한 가지 마음속으로 기억하실 것은 오늘 수요일입니다. 그래서 수요 저녁 기도회가 있는데요. 수요 기도회는 비대면 예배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교회에 나오시지 마시고 여러분 가정에서 온라인 예배로 드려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고 믿음의 성도들의 길과 최후 승리, 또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시련과 고난을 통하여서 거룩하고 순결한 주의 백성인 나를 만들어 가시는 시간을 깨달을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오늘 교회와 또 모든 목회자들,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나아가 함께 기도하고 주님 붙잡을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은혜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온전히 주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에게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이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은혜와 능력으로 말미암아 오직 주님의